성경에 나오는 보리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처음 성경에 보리가 등장하는 때는 우박 재앙 때 얼마나 이집트 지역이 우박 때문에 피해를 입었는지 지표로 삼기 위해 보리가 등장합니다. 신명기에서는 하나님께 바친 땅을 다시 희년 때 돌려받을 때 기준으로 보리를 사용했습니다. 민수기의 의심의 소제 때 보리 가루가 등장하는데 이 보리 가루는 의심의 소제 현장으로 끌려나온 여인의 비참한 심정을 상징합니다. 신명기에 보리가 등장하는데 이 보리는 가나안 입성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릴 번영을 상징하는 곡식과 과일 중의 하나입니다. 기드온이 미디안 진영에 염탐하러 갔을 때 보리떡이 등장합니다. 보리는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주식이라 보리는 미디안 사람들의 노예로 전락한 비참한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가장 몰락한 자신의 집안을 상징합니다. 열왕기상에서 보리는 빠르게 달리는 말의 사료로 사용됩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 예루살렘 성이 포위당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는 기근을 예언하는데 이때 보리를 사용했습니다. 요엘 선지자도 하나님의 심판으로 등장하는 메뚜기 떼가 먹어치우는 곡식과 과일을 나열할 때 보리가 등장합니다. 신약 성경에 보리떡이 등장하는데 바로 오병이어 때 보리떡이 나옵니다. 보리떡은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주식입니다. 보리떡을 가지고 온 아이가 가난한 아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